매출이 얼마예요? 계산을 해야 되잖아, 내가.
너무 말했어.
잠깐만요. 502만.
<laughs> 너무 말했어.
잠깐, 5시에 500만 원을 팔았어? 도대체 얼마나 먹은 거야, 애들이. 맞잖아. 요거 딱 계산하고 갈 테니까 지금 드시고 계신 분들 것까지 다 찍혀 있는 거잖아요.
네네네.
추가하는 거는 주면 돼. 네.
네.
뭔 말인지 알죠?
네.
제가 550을 결제하고 갈 테니까 혹시라도 6시 지금 또 이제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.
네네네네네네.
저분들은 그냥 주면 돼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자, 이모 550만 원 제가 결제하고 갈게요. 네.
감사합니다.
야, 5,500만 원을 왜 긁어? 야, 깜짝이야. 5,500만 원을 지금. 이모 왜 그래? 네. 내가 이러려고 돈 번다고 맞잖아.